나오겠네요. 나오겠네.
발리라. 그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
등 뒤를 조심해.
등 뒤를 조심. 우동따님. 그치! 이럴라고 불안당 두 장 넣었거든. 이럴라고 불안당 두 장 넣었거든. 이거거든. 구명의 오락이사. 역시 Korean deck maker.
한번 가볼까?
역시 Korean deck maker. 관광객 발견하면 덱으로 열 장 무작위 카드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가. <laughs> 나가! <laughs> 뭔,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냥, 어? 나트 던져주고. 저거, 저거, 전사로 햄 발견해가지고 두루카드, 어?
화력을 올려볼까?
넣으려고. 딱 걸렸다, 이놈. 딱 걸렸다, 이놈. 전사로 두루카드 발견해가지고 이득 볼라고. 딱 걸렸네.
한번 가볼까?
도적을 위해서 이 정도 해야지. 발리라였구나, 저런. 야, 우물도적 근데 좀 재밌네. 다 졌네, 근데. <laughs> 승수 퍼주기. 사전체험 접습니다. 별 뿌려요. 너무 아프다, 근데 이거. 신커스 해줘요. 아니, 새로운 컨셉이잖아. 우물도적 얼마나 신선해. 난 이보다 신선한 걸 알지 못해. 다크 메탈 엠지. 왜 나도 이따위로 나오죠?
한번
나도 이따위로 나오네.
벨라로 곱생이 너무 약하다. 타르막 같은 거 있으면은 타르막으로 이런 거 좀 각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타르막 넣으면. 그러니까 우물도적을 하면 할수록 뭔가 덱을 자꾸 바꾸게 되네. 덱에 대한 고민을 하게 돼. 덱을 어떻게 짜야 맛있게 짤까 라는 고민이 자꾸 들어. <laughs> 덱을 하다 보면. 근데 우물은 살리셨네 일단.
이런 보물은 해적이 주지 않아.
이리 주시면 제가 광내드릴게요.
보물은 이래야지.
생명과 자연 모두 내 비호 아래 번성하리라.
선제권 굴리세요.
이게 사는 맛이지.
요호호. 패스 복사. 요호호. 아이 맛있다니까. 근데 우물도적 맛있긴 해 이게. 야미야미 하잖아. 이거 정규 들어가면 오두막도 빼고 그냥 타르막 같은 거 넣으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오두막 솔직히 이거는 열 장 룰 때문에 넣은 감이 좀 있고 오두막을 넣을 필요 없는 것 같긴 해 이게. 데미지 나오나? 이상하다. 이걸 못 죽일 것 같은데.
누가 조련이 필요하지?
우물이 안 죽는데 근데? 우물이 안 죽는데? 우물이 죽질 않네. 오, 성게다.
근데 걔가 안 나올 거고.
날 정말 잘 들죠?
오, 성게다. 고통이 곧 영감이야. 비에라.
날 정말 잘 들죠? 날 정말 잘 들죠?
고통이 곧 영감이야.
영감이야.
비에라.
아, 우물도적 뒤에 도파민 샤워다 그냥.
한번 가볼까?
아이, 맛있는데? 죽음으로 맛있는데 그냥? 이 덱 죽음으로 맛있는데 그냥 어? 야미야미한데? 아, 죽음으로 맛있어 이거. 되게 맛있어 이거. 야미야미해. 이거 마지막에 타르막만 넣자. 타르막만 넣고 이거 변속 있으니까 발골 빼. 어, 변속 있으니까 발골 빼. 들어오는 변속이랑 오도막 있으니까. 아니 근데 진짜 우물도적한테는 지메인 블루가 좋은 카드야. 우물 스택을 쉽게 채워주니까.
팩트는 지금 상대들은 어디서 다 날고기던 사람들이라는 거임 디귿.
아이고, 익명의 원장의 천치즈 감사합니다. 아니 다들 이제 즐겜 덱 하잖아. 나도 즐겜 덱 하고. 다들 뭐 박제하듯이 빡게 빡게 하는 게 아닌데. 즐겜 두루. 재밌지? 이기면 즐겁잖아. 어, 즐겁잖아. 들어가자. 됐다. 즐겁지?
발리라.
네, 쪼스. 어그로 덱은 빡살라나 내가 어그로 덱이면 빡셀 것 같기도 하고.
등 뒤를 조심해.
이게 정규 들어가면 오두막 자리를 발리라의 선물 넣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오두막을 빼고. 그러니까 들어오는 게 변속만 좀 해결한다 생각하고.
잘 부탁해.
안돼, 어그로. 어그로야. 어떡해.
네 접객은 잊지 않겠다.
타르막이 특히 이런 거랑 궁합이 좋은 것 같아. 다트 던지기도 그렇고. 타르막이 이런 거랑 궁합이 좋아 보여.
한번 가볼까?
그니까 선물도 타르막이랑 궁합이 좋은 카드고. 무기 좋아, 확실히. 무기 좋아. 우물도적하는데 너무 좋은 카드, 이런 거. 그냥 발굴도적 같은 덱이 쓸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애들은 안 쓸 것 같긴 한데. 선생님 빨리빨리 합시다. 우리 시간이 없어요. 벌써 지금 사전체험에 한 시간 반이 지나갔다고. 소중한 시간이 지나갔단 말이야. 우물도적 붐은 왔냐? 붐.
연약한 구수,
한네 자행만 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연약한 마음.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볼까?
아니 나 정도면 그래도 스피디한 편이지. 이거 아껴줄게요. 이걸 아껴주겠습니다. 임프 먹어라. 우물 나왔다 일단. 일댐 손에 뭔데? 자해 흑마라 일부러 본체 안 친 건데 이건? 자해 흑마라서 안 친 건데? 아니 자해 흑마잖아. 본체를 내가 외쳐야 하는데.
이 강력한 요구를 맥이 잡아보냐고?
아만 보임?
바로 나일세.
아니, 나 근데 그립타는 진짜 모르겠어. 근데 그립타는 나는 저 카드 진짜 좋은지 모르겠어. 아니, 내가 사만원을 줬는데 상대한테 존나 좋은 일만 원을 줌. 이게 맞음? 진짜 모름. 나는 그립타 저게 좋은지 모르겠어. 동전 나왔다. 화산하기. 발굴이 없는데. 마가트리돈. 코도베인.
내가 코도베인이라 불리는 이유를 알고 싶나?
오호, 성게다. 마오앤빠오. 아이, 지배인물로 너무 좋은데?
수확이 좋네요.
그래, 마오.
빨리 선택해야 해.
마그를 좀 아끼고 싶긴 한데, 느낌이. 오케이. 욕심 안 부리는 걸로.
널 사게 해주지.
개 욕심 부리고 싶었는데 참아봄. 안녕. 안녕. 근데 친구가 이마나 카드가 별로 없다 보니까 작동이 좀 잘 안 되긴 해, 되게. 되게 이마나 카드가 생각보다 별로 없어서. 이 덱은 발굴 없어, 일단. 발굴 없이 하는 거임.
죽어도 여한이 없는 판.
없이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곧 시초이자 종말이니라.
로봇. 칼갈이. 킬가가 안 되지 않나? 킬가가 그냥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져오면 공룡이 일 돼서 안 돼. 공룡이 일이야. 가짜 부적이잖아. 가짜 부적이라.
역사 속으로 사.
아, 좋은 거 제가 좀 쓸게요, 선생님. 근데 엿다 들어갔네. 좋은 거 좀 같이 씁시다, 우리.
쿨카르야, 공격하라!
아니, 마그 있어가 안 쳐도 됐는데, 실수.
빨리 선택해야 해. 한번 가볼까?
아니, 이거 언제 깨어나냐. <laughs> 존나 느리네. 존나 느리네. 언제 깨어남?
아니, 우로보스 언제 나오는데. <laughs> 우로보스 너무 오래 걸리잖아. 룩재앙, 용거, 젤리악스. 근데 이러면 지옥불정령을 못 내지 않나요? 끝났네? 아, 뭐 숙련도가 뭔 상관이여. 이겼으면 된 거 아니야.
숨 참기 대.
이겼으면 된 거 아니여. 오늘의 꿀팁, 타르막은 본체도 들어간다.
한번 가볼까?
Good, good. 옛날에 팔 턴 휴면이었다. 리얼 루다가. 아, 그니까 저거 보면은 님들 그립타 개구리다니까. 그니까 그립타가 좋을라.